열심히 좀 잘 차분히 하시고, 앞에 있는 이 선생도 고등학교 1학년부터 수학 공부 <laughs> 시작했는데 말했잖아. 대부분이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안 해요, 실제로. 그러니까 그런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건 실제로 안 해. 실제로 안 하니까 성심성의껏 자기 페이스에 맞게 이렇게 <laughs> 가시면 되겠어요. 그 웬 그 영상 보니까는 그 토끼와 거북이를 실제로 이제 경주를 시키더라고. 경주를 시키는데 이렇게 레일이 이렇게 있어. 근데 토끼는 이렇게 뛰어갔다가 얘도 구경하고, 이렇게 뛰어갔다가 얘도 구경하고, 사람들 풀 흔드니까 다 이게 눈 쫓아가고 이렇게 하는 거야. 대부분 공부를 이렇게 해. 대부분. 근데 이제 거북이는 뭐냐면 only 앞으로야. 자기 페이스 맞게. 계속 꾸준히 가. Only my way. 주변을 신경 쓰잖아. 탁 걸어가서 마지막까지 꼬리 나는 모습을 보고 이걸 떠올렸어요. 거북이 빠르다 그게 아니라 우직하게 그냥 우직하게 틀린 방법이 아니라 그러면, 너무 비효율적인 방법이 아니라 그러면, 그냥 일반적인 공부라 그러면 꾸준히 하는 게 모든 사법을 다 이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여러분이 공부하시다 보면 이상한 막 사법 같은 거 있잖아. 특수한 조건 내에서 막 뭐 문제 빨리 푸는 거 있잖아. 좋지 않아. 항상 정공법. 항상 정의만 가지고 푸는 연습을 하시다가 어차피 고3 때 보면 문제를 좀 빨리 풀어야 되잖아? 그럼 일부 사법을 좀 익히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사법이라고 하니까 뭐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정의만 가지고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는데 특수한 조건에서 조금 빨리 풀 수 있는 풀이가 있다고. 그런 거는 나중에 가져가도 괜찮으신가? 고등학교 1학년 때는 무조건 정면 돌파하신다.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어요?